2023년 12월 22일 금요일 경제뉴스 모닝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정부 산하 연구소가 지난해 처음 성공한 핵융합 점화를 올해 세 차례 더 성공시켰다고 현지 시간 20일 미국 CNN 방송이 보도했다. 점화란 첫 핵융합 반응 이후 추가 에너지 투입 없이 자동으로 융합 반응이 이어지는 상태로 핵융합 연구의 중대한 이정표로 여겨진다. 다만 상업적인 핵융합 발전에 이르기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멀다. 상용 핵융합 발전소를 만들려면 투입 에너지 대비 배출 에너지가 30배 수준에는 달해야 하며 레이저도 초당 10차례 쏠 수 있어야 하는 등 많은 공학적, 경제적 도전 과제를 해결해야 한다. 전문가들은 핵융합 상용화까지 수십 년은 더 걸릴 것으로 보고 있다. 그러나 미국 정부는 상업 핵융합로를 10년 안에 만들겠다는 비전을 가지고 있다. 다음 뉴스. 주식 양도소득세를 부과하는 대주주의 종목당 보유액 기준이 현행 10억 원에서 50억 원으로 상향된다. 기획재정부는 이 같은 내용의 소득세법 시행령 개정안을 입법 예고한다고 21일 발표했다. 개정안은 오는 26일 국무회의에서 의결될 예정이다. 양도세 기준이 높아지면서 올 연말엔 개인 매물 폭탄이 쏟아질 우려를 크게 덜게 됐다고 증권업계는 설명했다. 일각에선 양도세 대주주 기준 완화가 늦게 확정되면서 정책 효과가 반감되는 측면도 있다고 지적한다. 이미 큰손들은 세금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 이달 들어 매도에 나섰기 때문이다. 다음 뉴스. CNN 등을 보유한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와 CBS의 모기업 파라마운트가 인수합병을 추진한다는 외신 보도가 나왔다. M&A 초기 협상 단계여서 구체적인 인수액과 합병 방식은 확정되지 않았다고 미국 온라인 매체 악시오스는 전했다. 양측은 합병을 통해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시장에서의 시너지를 추구하려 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넘어야 할 산도 적지 않다. 두 회사의 막대한 부채와 적자를 해결하는 게 첫 번째 장애물로 꼽힌다. 당국의 반독점 규제 조사도 난제 중 하나다. 다음 뉴스. CNBC에 따르면 영국 대법원은 현지 시간 20일 AI는 특허 신청에서 발명가로 등록할 수 없다고 판결했다. 대법원의 확정 판결은 2018년 스티븐 테일러라는 인물이 다부스라고 이름 지은 자신의 AI를 특허권자로 신청한 특허 두 건을 특허청이 받아들이지 않으면서 제기된 소송 최종 판결이다. 다만 대법원은 AI를 기반으로 한 도구들과 기계들이 창작한 기술적 진보의 결과가 특허로 보호받을 수 있는지와 같은 광범위한 주제에 대한 판결이 아니라고 선을 그었다. 다음 뉴스. 틱톡의 전자상거래 플랫폼인 틱톡샵이 우리나라 진출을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내년 글로벌 총거래액 목표를 500억 달러로 설정한 것으로 알려졌다.
틱톡의 전자상거래 규모는 동남아시아와 미국을 중심으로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우리나라는 틱톡의 9번째 전자상거래 진출국이 된다. 틱톡 코리아는 틱톡샵 상표를 최근 우리나라에 출원했으며 론칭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한편 틱톡의 모기업인 바이트댄스는 올해 매출액이 전년 대비 30% 증가한 1,100억 달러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됐다. 이는 텐센트의 매출액을 뛰어넘는 수준이다. 다음 뉴스. 스웨덴 가구회사 이케아는 현지 시간 20일 성명을 통해 수에즈 운하 상황으로 인해 특정 이케아 제품의 배송이 지연되고 가용성에 제약이 생길 수 있다고 밝혔다. 이케아는 제품을 공급할 수 있도록 다른 경로를 평가하는 중이며 상황을 계속 점검하고 있다고 밝혔다. 유럽에서 아시아로 가는 화물선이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지 않으면 아프리카 남단 희망봉을 거쳐 인도양으로 나가는 노선을 이용해야 한다. 공급망 조사기관 프로젝트 44는 이 경우 운송 기간이 7에서 10일 늘어난다고 평가했다. 다음 뉴스. 국내 대표 패션 온오프라인 플랫폼 무신사가 내년 1월 무상증자를 단행하는 방안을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한 주당 신주 100주를 배정하는 1대 100 무상증자다. 현재 한 주당 150만원 이상으로 추정되는 주식의 가격을 낮춰 거래를 활성화하는 게 목적이다. 앞서 지난 7월 무신사는 웰링턴 매니지먼트로부터 2천억 원 이상 시리즈 C 투자를 유치할 당시 한 주당 가치로 153만원을 평가받은 바 있다. 이를 토대로 한 무신사의 기업 가치는 3조 원 중반대로 알려져 있다. 무신사는 단기간 내엔 IPO 계획이 없다고 밝혔는데 증권가 일각에선 무신사가 중장기적으로 IPO를 염두에 두고 이번 무상증자를 단행하는 것 아니냐는 분석도 내놓고 있다. 다음 뉴스. 하나은행이 고시한 12월 21일 오후 10시 36분 원달러 환율은 1,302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